우선 오늘 금요일이고 매주 금요일날 어, 운동을 조금씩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어, 주기적으로 지금 이제 정기적으로 할 예정이니까 어, 운동을 좀 시작하시고 운동을 시작하시고 싶은 엄마들은 금요일, 매주 금요일 아홉 시에 어, 인스타 라이브 방송을 들으시면서 같이 운동하시고 어, 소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 궁금한 점 같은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어, 인스타 라이브에서 제가 댓글을 놓치지 않는 한 보면 어, 그 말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그 유튜브에 지금 올라온 그 운동 영상들이 있어요. 제가 영상이 올라와도 많이 피드를 안 해놓고 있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난주 거 지금 어, 출산 후 육 개월부터 하실 수 있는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이 되는 자근자근한 근육을 만드시고 싶으시면 그 운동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무리한 공복 운동을 하지 마시고, 음, 체지방이 정말 많다 하실 때는 어, 가끔씩 그 과식하시고 나서 그 다음날 유산소를 좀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제가 아이 낳고 팔 개월까지 공복에 굉장히 많이 했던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그래서 그거, 어, 출산 육 개월부터 하실 수 있는 유산소 운동, 빅토리아 시크릿 그 서키트 운동인데요. 여러 가지 그 동작들을 좀 복합적으로 해서, 어, 몸에 좀 땀도 내주고, 지금 뭐 움직이지 않아도 땀이 나는 시기지만 그래도 근육을 최대한 많이 써주고 잔근육을 만들어주는 운동이기 때문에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저희 뭐, 뭐, 지금 뭐가 나왔냐면, 어, 이 개월 때, 출산 후 이 개월 때부터 할 수 있는 고양이 스트레칭, 우리 허리 움직임 도와주는 거, 그리고, 어, 상체 스트레칭 했었죠. 어, 잘 못 보신 분들은 유튜브 들어가시면 바로 있어요. 일 단계는 출산 후, 어, 초기 단계의 엄마들이 하시면 되고, 이 단계 폴더에 있는 거는, 어, 출산 후 중기, 우리, 어, 삼 개월 이, 이후 삼 개월 이상 되신 엄마들이 해주, 해주시면 좋고, 그리고 삼 단계는 어느 정도 내가 기초 체력이 된 다음에, 어, 체력을 좀 더 많이 올리고, 그리고, 어, 체지방의 속도를 좀 빨리 뺄 수 있게끔 해놓은 프로그램들이 많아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계속 올라갈 거니까 좀, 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운동 그렇게 해서 주 삼 회 정도, 어, 생각하시고 같은 시간대 최대한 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 낳고 나서 출산 후에는 아이를 안고서 오래 앉아 있는 거 자체가 사실 허리에 좀 무리가 많이 가요. 골반도 그렇고, 어, 대부분 본격적으로 막 통증이 오는 시기가 삼 개월부터 손목이 아프기 시작해서 육 개월 때 어, 가장 많아요. 허리 통증이나 그리고 엉치 통증, 그리고 어, 이제 앉고 일어설 때 무릎에 어떤 시큰거림, 어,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것도 좀, 어, 관심 있게 초반부터 몸 관리를 해주시면 나중에 추후에 생기는 통증들을 예방하시는 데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일단 오늘 운동은, 어, 이제 시작을 해볼 거고, 네, 지금 운동할 거예요. 이게 아이 낳고요, 복부 비만이 초기에 빼주시면 가장 좋아요. 초기에 빼주시면 가장 좋은데, 어, 많이 시간이 지날수록 복부에 일단 스킨에 우리가 탄력이 없는 상태인데, 아이를 우리가, 어, 임신을 한 상태에서는 복직근도 굉장히 이완이 많이 된 상태에 있어요. 그래서 허리도 굉장히 불안정하고 고관절도 걸을 때 막 덜컹거리는 느낌도 나고 굉장히 불안정한 느낌이 나는데, 이런 부분들은 출산 후에 빨리, 어, 체크를 해주시고 운동을 조금씩 단계별로 해주셔야지만 좀, 어, 강화도 되고, 또 나중에 운동 다이어트 하실 때 빠른 속도로 빠-, 빼실 수 있는, 어, 환경을 좀 만들어 주시는 게 좋거든요. 내 몸이 어떤, 어, 그 통증이나, 어, 아이를 케어할 수 있는 좀 자세적으로 튼튼한 몸이 좀 되셔야 돼요. 아시겠죠? 동작이 너무 쉽다 해서 지금, 어, 서키트식이나 뭐 뭔가 순간적으로 막 이런, 어, 후끈후끈하게 하는 그런 운동들도 분명히 필요하긴 하지만, 어, 이렇게 좀 우리 왜 그런 운동을 하더라도 스쿼트를 하는데 계속 앞벅지만 발달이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쵸? 런지를 하더라도 계속 앞벅지만 먼저 스트레스가 받아서 피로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금방 피로해지시는 분들. 그러니까, 어, 내가 이 고관절을 어떻게 잘 이동시키냐에 따라서도 그 엉덩이 근육, 엉덩이 근육을 조금 더 허벅지보다, 어, 잘 쓰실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기본적인 동작들을 좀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어, 어렵죠? 어, 다리를 날리고 앞쪽이랑 손 이제 막 들어가니까 다 막 로봇 같이 되실 거예요. 한, 다리만 하시다가 또 손이랑 같이 들어가다 보면 몸, 몸이 좀 말을 잘 안 듣죠? 어, 처음은 다 그래요. 어렵죠? <laughs> 많이 어렵죠? 음. 또 지금 나라쏭 패밀리들이 대부분 출산 후 그 운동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대부분 좀 그런 동작 하실 때 어렵게 느껴지시는 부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운동은 동작을 계속 해보셔야지만 돼요. <laughs> 어, 통증이 생기는 그 가장 통증이 좀 심하게 생길 때, 그럴 때 내가 항상 취하거나 내가 항상 하는 어떤 습관들이 있어요. 오래 앉았다가 일어났을 때 그런 증상들이 생긴다거나, 혹은 뭔가, 어, 뭔가 집을 때 그런 통증이 생긴다거나 하는 거.
그래서 엄마들은 대부분 그 생활 속에서 생기는 생활습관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삼십 대 이후부터는 정말 근, 우리가 근육을 계속 쓰지 않는 분들이라면 근육이 계속 감소가 되고, 또 이 특히 우리 복부 코어 근육 같은 코어, 코어, 우리 코어 근육 있죠. 골반 기저근도 그렇고 양쪽에 우리 척추, 우리 등을 세워주는 근육들, 그리고 속근육들, 이런 게 다 약해져요. 그래서 아이를 특히 많이 오랫동안 안고 있거나 한 자세로 내가 편하게 있고, 어, 뭐 다리를 꼬고 있는 동작들, 저도, 저도 예전에 다리 꼬는 동작이 굉장히 편했었거든요. 그래서 어디 앉더라도 다리를 꼬지 않으면 앉지를 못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요, 하나 제가 팁을 드리자면, 어, 아래에다가 뭘 두세요. 좀 다리를 좀 살짝 올려두고 그 다리를 꼬지 아, 않게끔 해주는 그런 습관들이 필요하고, 특히 빨래에 앉아서 많이 계시잖아요. 요즘은 뭐 그 드럼 세탁기, 그 건조기가 있다 하더라도 건조기 하고 나면 또 앉아서 개야 된단 말이죠. 어. 근데 저는 요거 없는 분들도 많긴 할 텐데 블록 사두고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블록을 사두고 한 번도 쓴 적이 없는데 이거 요가 블록이거든요. 유연성이 좀 딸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어, 지탱하고 좀 하실 수 있게끔 그 쓰실 수 있는 보조 운동이에요. 보조기구. 이런 거를 뒤쪽에다가 안고 이렇게 안고 한번 개보세요. 안고 다리를 살짝 벌려서 벌린 상태에서 한번 해보세요. 이거 진짜, 어, 빨래 개시는 분들은 정말 이거 신세계일 거예요. 이거 진짜 좋아요. 자, 이렇게 요가 요 블럭 두시고, 없는 분들은 살짝 단단한 느낌의 쿠션이나 책 같은 거 있죠? 책 위에다 쌓아놓으시고 위에다 수건 딱 올려놓으신 다음에 앉아서 다리 살짝 이렇게 벌려서 해주세요. 그러면 정말 편하실 거예요. 앉으실 때 혹시 이렇게 앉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앉으신 상태에서 하셔도 이 요추에 우리 굴곡을 계속 지금 유지를 해주니까 이런 것도 지금 굉장히 팁이에요. 집에서 하시기 정말 좋으실 거예요. 빨래 개시거나 뭐 하실 때 이렇게 두고 하세요. 그냥 바닥에, 맨바닥에서 앉지 마시고요. 이렇게 하시는 게 조금 생활 속에서 우리 허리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고요. 오십오 초 남았다. 벌써 이렇게 됐네. 지금 저 혼자 땀 흘린 거 아니죠? 이거 지금 다 땀인데 같이 운동이 돼야 돼요. 답답해요, 사실. 이거 <laughs> 좀 답답하긴 한데 그래도 일정 부분 우리 소통할 수 있는, 어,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좋긴 해요. 많은 분들 지금 그래도 들어오셔갖고 항상 보시는 분들 계시고 제가 다 보고 있거든요. <laughs> 지켜보고 있어.
그러니까 좀 열심히 해주세요. 같은 시간대 최대한 운동 해주시는 게 컨디션 관리도 좋고 또 나중에 다이어트 하실 때 몸의 이 생체 리듬 맞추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같은 시간대에 최대한 어, 반복적으로 주기적으로 하실 수 있게끔 노력하시고 매주 금요일마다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운동 조금씩 들어오세요. 한 동작이 아니라 요즘은 이제 운동 프로그램으로 해서 어, 한 스케줄 되게끔 제가 한번 만들어서 같이 진행을 해볼게요.